자식을 위한다는 마음의 거짓이 있을까요? 최근에 펜트하우스라고 하는 드라마를 보게 되면은 각각 등장하는 인물들의 집안에서 이런저런 사건 사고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요. 그 중에서 대부분 그 맥락을 하나하나 짚어가다 보면 자식을 위해서라고 하는 부분이 접목이 됩니다. 자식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해도 된다 라는 부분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물론 드라마예요. 소설이고 그 속에서 우리들은 이런저런 마음에 대한 걸 한번 엿보게 된다는 거죠.
50
50대가 되면서 두려운 것이 있습니다. 그 전에 이보다 더 젊었을 때 열심히 살아오면서 뭔가 내 뜻대로 되지 않거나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았을 때 우리는 무언가에 달리 몰입을 하고자 하고요. 또 그 몰입하는 것으로 순간순간을 헤쳐서 이렇게 넘어오기도 합니다. 우습긴 하지만 저는 시간이 지나면서 50대를 맞으면서 두려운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 대한 마음의 욕심이 커지는 것이 두렵습니다. 그 중에 앞서서 대해서 말씀드린 자식에 대한 욕심이 커지는 것을 자제시키려고 애를 많이 씁니다. 그리고 남편에 대한 욕심, 물론 남편에 대한 욕심은 훨씬 젊었을 때 많은 것들을 내려놨다라고 <laughs> 생각은 하는데요. 그러나 또 부모님에 대한 거, 친척들에 대한 거, 친구에 대한 거, 지금 이렇게 50을 지나가면서 저는 제 마음에 내가 가까이 하고 있는 분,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분들에 대한 욕심을 내고 있는 게 있지는 않은가 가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결국은 내 마음속에서 모든 걸 일으키고 있는 건데 그게 생각처럼 <laughs> 잘 되지가 않더라고요. 상대방은 전혀 그런 마음 없이 나에게 무언가를 얘기를 하거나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수 있는데 나만의 생각으로 그 사람에 대한 어떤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기대치에 대한 부분에 도달하지 못했을 때 내 혼자 속상해하고 또 아파하고 이런 부분들이 아, 참 내가 어리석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누구나 이런 마음은 가질 수 있는데 저는 그런 마음을 가능한 한 갖지 않으려고 마음속에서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제가 두려워하는 것은 내면과 외면의 결정이 달라지는 부분에 대한 것을 두려워합니다. 마음속의 생각과 또 그 행동에 있어서 일치하지 않거나 또는 결정 내린 부분들이 또 달라지거나 하는 부분에 대해서 스스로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고 좀 그렇지 않도록 <laughs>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떠세요? 예, 이게 어떻게 보면요, 혼자 생각할 수 있고 또 혼자 생각 속에서 사라질 수 있는 것들인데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실까 약간 공감도 하고 싶었고요. 순간순간 또 끊임없이 이 내 속에서 뭔가 이렇게 생각이 생각 꼬리를 물고 가끔은 힘겨울 때는 한 번씩 소리 내어서 뱉어보기도 하고 또 이런 게 나 자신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저는 갖고 있습니다.
그 펜트하우스 드라마 이야기로 잠시 되돌아가면은요, 문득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
뭔가 늘 내가 나약하고 제대로 하지 못하고 또 바른 일에 대해서도 질책을 받고 이런 부분에 피해의식이 강한 사람들은 어느 순간에 그 누구보다도 아주 강한 가해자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걸 이 드라마를 보면서 좀 느끼게 됐습니다.
음,
제가 오늘 이 50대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라고 하는 제목을 떠올리게 된 것도 물론 소설이고 드라마이지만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이런저런 뉴스거리들을 아주 그냥 드라마 속에다가 다 넣어놓은 그런 상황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, 그 드라마를 보면서 느끼게 됐던 것은 자식들을 위해서 좋도록 해야 하는가라는 생각과 저것이 자식을 위한 것인가, 결국은 자기 이 만족을 위한 것인가, 이런 되물음을 하게 되었고요. 또 하나가 삶의 피해자도 가해자도 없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했습니다. 산다는 건 참 복잡합니다.
음.
네, 그리고 혼자 살 수 없고 어우러져 살아야 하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사연과 또 이야기들이 펼쳐지지 않나라는 생각들도 하게 되고요. 가끔 이런 생각들을 글로 하나하나씩 나열을 해서 거부감 없이 받아들이게 되는 그런 글을 쓰게 된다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도 저는 갖고 있습니다. 지금은 네, 그걸 실현시키고 있지는 못해요. 그러나 이렇게 말을 하는 이유는 <laughs> 앞으로 언젠가는 나만의 시간이 오롯이 주어졌을 때 찬찬히 이 마음들을 풀어서 글을 쓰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고령화 사회잖아요. 그죠? 어떻게 먹고 살지 많은 부분에 걱정들이 큽니다.
물론 먹고 사는 부분에 대한 걱정은 우리가 한평생 해오고 있고 앞으로도 할 거예요. 그런데 한 가지 놓치고 있는 게 있다면 그 고령화 사회가 되었을 때 그 감정적인 어르신들의 마음은 어떻게 누가 관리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입니다. 그것은 결국 자신의 몫이라고 생각을 해요. 50이 넘어서면서 제가 느끼는 건 다른 사람이 아닌 나 자신에 대한 생각, 또 그 자신을 성장시키고 또 그야말로 어른답게 살아가는 것이 무엇이 옳은 것인가에 대한 걸 곰곰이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쉽지만 않아요. 예, 그 쉽고 편하고 달콤한 것들만 널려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. 그런데 이 상황에서 내가 나이를 점점 더 먹게 되었을 때 그 심리적인 혼란은 포기가 아닌 뭔가 편안함으로 가져가고 싶다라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. 여러분들은 얼마나 편안하세요? 네. 드라마에도 아주 그 중구난방 <laughs> 정신이 없는 아주 빠르게 진행되는 흐름들을 볼 수가 있는데, 삶은 굉장히 하루하루가 천천히 지나가는 것 같지만 그 속에서 어마어마한 회오리들이 몰아치고 있다라는 거죠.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알 수 없는 미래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이라는 생각을 갖습니다. 나이가 들어가면서 나를 바라보고 나의 감정적인 치료를 해 나가기에는 내 책을 마주하고 글을 쓰는 것이 최고의 해결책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가져봅니다. 아마 그렇게 되면 어쩌면 좀 우스울 수도 있는 제가 가지고 있는 두려움들이 하나하나 해소도 되고요. 또 편안하게 삶을 바라보고 또 마무리 짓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갖게 됩니다. 여러분 모두 평안하시고요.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